지금 보이는 이 녀석의 이름은 독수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녀석의 이름은 대머리 독수리입니다. 독수리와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풍성한 독수리와 다르게 텅텅 비어 있어서 대머리 독수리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죠. 하지만 이 녀석을 대머리라고 부르면 안됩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독수리라고 부르면 크게 서운할 수 있습니다. 우선 독수리라는 이름을 살펴봅시다. 독은 한자이며 수리는 순 우리말입니다. 이때 사용된 독은 대머리 독이라는 한자입니다. 즉 독수리라는 이름을 우리말로 풀어본다면 대머리 수리가 되겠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독수리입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벗겨졌기 때문에 대머리 독수리입니다. 독수리를 우리말로 풀면 대머리 수리입니다. 이 녀석은 풍성충인데 대머리라뇨. 대머리 독수리를 우리말로 풀면 대머리 대머리 수리입니다. 벗겨진 것도 서러운데 대머리인 것을 강조하다니요. 그러니까 이 둘을 서운하지 않게 하려면 이 녀석은 수리라고 이 녀석을 독수리라고 불러야 합니다. 수리의 영어 이름은 이글입니다. 정식 명칭은 이죠.
Bald eagles.
여기서 는 대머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Bald.
영어 이름도 대머리 수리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사용된 는 하얗다는 뜻을 가진 고대 영어에서 따온 것입니다.
Bald. Balda.
즉, 대머리 수리가 아니라 하얀 수리라는 뜻인 것이죠.
Bald eagles.
하얀 수리가 우리나라에 와서 독수리, 즉 대머리 수리라고 불린 이유는 아마도 번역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수리가 독수리라고 번역이 되어 있으니 진짜 독수리는 대머리 독수리, 즉 대머리 대머리 수리가 되어버린 것이죠. 이렇게 같은 뜻의 말을 겹쳐서 사용된 말을 동의어 반복 혹은 겹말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겹말에는 역전 앞, 동해 바다, 들어가는 입구, 그리고 대머리 독수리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